INTP만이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7가지 진실. 시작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은 주변과 다릅니다. 그런데 그게 바로 여러분의 가장 큰 강점이죠. INTP는 세상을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바라봅니다. 여러분은 사색가이자 철학자로 개념을 탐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기존의 틀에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죠. 열린 마음, 호기심, 독창성으로 잘 알려진 INTP는 종종 외부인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과도한 사회적 상호작용에 지치기 쉽고 창의적으로 자신을 표현하며 아이디어를 탐구하고 이론에 대해 논의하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지금부터 진정한 INTP만이 이해할 수 있는 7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INTP는 끊임없이 자신과 자신의 신념을 질문합니다. 직관과 사고를 선호하는 사람들 중에서 INTP는 자신의 신념에 대해 절대적이지 않은 유일한 유형입니다. INTP는 더 강력한 증거가 나타나면 자신의 신념을 기꺼이 바꾸고자 합니다. 종교적이든 정치적이든 여러분은 즉흥적으로 판단하기 전에 모든 사실을 확인합니다. 어떤 날 INTP가 어떤 사실을 진실이라 믿을 수 있지만 그 다음 날에는 그 신념을 반박할 수 있는 자료를 깊이 탐구하기도 합니다. 이는 이 성격 유형의 가장 건강한 측면 중 하나로 자기 개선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자신의 신념을 고집스럽게 지키는 반면 INTP는 아이디어가 연약하고 일시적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 정당성을 판단하기 위해 데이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아이디어에 도전할 준비가 된 사람들을 가장 높이 평가하며 이러한 논의는 몇 시간 동안 계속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INTP는 모든 것에 대해 스스로 전문가가 됩니다. 지식에 대한 강한 갈증을 가진 INTP는 배우는 것을 절대 거부할 수 없습니다. 일본어를 배우고 역사적인 전쟁을 연구하며 키스하는 방법까지 조사하는 등 INTP는 지식을 계속 확장합니다. 그들은 책, 팟캐스트, 유튜브 등을 통해 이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합니다. INTP가 어떤 주제나 기술에 관심을 가지면 그들은 완벽하게 익힐 때까지 또는 지루해질 때까지 시간을 쏟습니다. 성공적으로 배운 결과는 INTP에게 매우 유익하며 개인적이고 직업적인 삶에 도움이 됩니다. 이는 그들의 호기심을 만족시켜줍니다. 세 번째, 사람들이 여러분을 거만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INTP의 논리적인 성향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사실이라는 단어를 오늘 하루에 이미 몇 번은 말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군가가 틀렸을 때 그 사람을 바로잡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여러분의 논리적인 성향을 거만함으로 오해하지만 여러분은 주변 세계를 끊임없이 질문하는 것이 본성입니다. 폭넓은 지식 덕분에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지적인 도움을 주는 것을 즐깁니다. 비록 그 요청이 없더라도 말이죠.
여러분의 의견이나 지식을 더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즉, INTP의 논리는 과도한 자아와 혼동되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논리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전달하는 법을 배운다면 여러분은 매우 설득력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INTP는 항상 오해받습니다. 엉뚱한 성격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끔 모임에서 존재의 본질에 대해 논쟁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도 있지만 사실 INTP는 모임 자체에 많이 가지 않죠. 다른 사람들은 즉흥적으로 결정을 내리는 반면 여러분은 모든 것을 과도하게 분석하는 모습 때문에 의아한 눈빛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주 기능인 내향적 사고는 ISTP와만 공유되며 나머지 91.3%의 사람들은 여러분이 왜 이렇게 내부에 집중하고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여러분 그 세계는 매우 흥미로운 곳입니다. 다섯 번째, 고독이 INTP의 성역입니다. 금요일 밤, INTP는 집에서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며 궁금증에 대해 조사하고 분석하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회적 상호작용을 완전히 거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가끔 다른 사람들과 지적인 논쟁을 할 때 ENTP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금방 지치게 됩니다. 항상 생각이 활성화되어 있는 그들은 이를 정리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외향적인 사람들과는 달리 INTP는 사소한 대화보다는 머릿속에서 아이디어를 깊이 고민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INTP에게 이상적인 휴식은 방 안에 혼자 앉아 커피를 마시며 책을 다시 읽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INTP는 거짓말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강한 직관력을 가진 INTP는 INFJ처럼 다른 사람들의 속마음을 잘 꿰뚫어 볼 수 있습니다. 뛰어난 관찰력 덕분에 사실의 불일치를 쉽게 발견할 수 있으며 이는 내향적 감각이라는 세 번째 인지 기능 덕분입니다. 또한 말의 패턴이나 이상한 몸짓에서 불일치를 감지하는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INTP는 걷는 거짓말 탐지기와 같습니다. INTP에게 어떤 주장을 하면 그들은 여러분의 모든 행동을 분석하고 반박할 수 있는 증거를 찾으려고 합니다. INTP로서 뭔가 이상하다고 느낀다면 직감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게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진정한 INTP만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이 소중한 친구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성향의 사람들과는 달리 INTP는 자신이 함께할 사람을 매우 신중하게 선택합니다. 네 말이 맞아라는 말은 INTP가 친구에게서 듣고 싶어하는 마지막 말입니다. 그들은 지적인 깊이, 한밤중의 대화, 그리고 무작위한 주제에 대한 논쟁을 갈망합니다.
하지만 연예인이나 가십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하면 모든 흥미를 잃게 됩니다. INTP가 완벽한 친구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찾는 것은 드물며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친구 그룹이 상당히 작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로 인해 충분히 행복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INTP라면 인생을 제대로 탐색한 후에는 가장 아름다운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INTP는 삶이 단순히 아이디어와 개념 이상이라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것은 또한 경험과 감정에 관한 것입니다. 이러한 점은 여러분이 진정한 INTP임을 나타내는 유일한 신호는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정한 INTP가 무엇인지 잘못 해석하여 자신을 잘못 분류하기도 합니다. INTP는 세상에서 독특한 시각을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들의 사색적인 마음과 창의적인 사고는 종종 세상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주변의 소음 속에서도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세상에 내놓는 것은 그들이 가진 가장 큰 자산입니다. INTP로서의 여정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의 고유한 색깔을 발견하고 이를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부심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소중하며 세상은 여러분의 독창성을 필요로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